참예수님, 명절 연휴 동안 잘 쉬셨습니까? 힘들지 않으셨어요? 아, 가족들 돌보느라고 아, 또 이렇게 힘에 부치기도 하고 또 지치기도 하고 어, 그러셨을 것 같아요. 몸도 지치지만 특별히 마음이 또 지치는 것, 또 영이 이렇게 지치는 것은 우리 자신들을 더 이렇게 힘들게 한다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옛날에 이렇게 그 굶주릴 때는 많이 먹는 게 이제 가장 우선적인 거였죠. 지금은 이제 굶주리는 사람이 없으니까 얼마나 우리가 맛있는 걸 먹었는가, 그거에 따라서 또 사람들이 부러워하기도 하고, 내가 이렇게 맛있는 걸 먹었어 그러면은, 그러면서 또 에스엔에스, 저는 그런 거 잘 안 하는데 저는 할 줄도 몰라요. 이렇게 <laughs> 핸드폰 문자나 볼 줄 알지, 제가 뭐 카카오톡이나 할 줄 알지. 그거 올려가지고 사람들이 그걸 보게 하고 또 부러워하기도 하고 그렇죠. 근데 매일 매 순간 그런 삶을 살지는 않을 것 같아요. 어쩌다 어쩌다 가끔 한번 내가 이런 이런 호사를 누리고 있어 그러면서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남들은 또 그걸 보면서 부러워하기도 하고. 그러면 내가 짧고 굵게 사는 게 중요한가? 그러니까 굵다는 거는 내가 짧은 삶이지만 얼마나 또 하나님께서 신앙인으로서 하나님 마음에 드는 그런 어, 삶을 사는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 정말 참 예쁘다. 네 삶이 이렇게 너도 만족스럽지만 네 삶을 통해서 내가 정말 기쁘구나. 그러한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이렇게 올려드리는 삶이잖아요. 짧게 살아도, 그죠? 그 삶도 풍요로운 삶이죠. 정말 만족스러운 삶이죠. 근데 그런 만족을 오랜 동안 건, 누리면서 살면 그것 또한 어떤 좋은 삶이죠. 좋은 삶이에요. 하느님이 우리 삶에 대한 어떤 고난을 가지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그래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우리 자신들의 삶을 살아가는 것은 우리의 고난이다. 내가 어떻게 사는가는 내가 그런 어떤 권리를 가지고 살아가면 된다. 근데 이제 우리가 그러한 삶을 마치고 하느님께로 어느 날 어느 순간에 돌아가는 것은 우리의 영역 밖이다.
하느님이 그러한 고난을 가지고 계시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얼마나 사는가는 내가 이렇게 어, 생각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칠십, 팔십, 구십, 백 살. 그거 하느님께서 알아서 하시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그냥 우리에게 맡겨진 그런 권리, 내 삶을 하느님께서 맡겨주셨잖아요. 그냥 네 마음대로 한번 살아봐라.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하느님께서 맡겨주신 우리 자신들의 권리, 고난을 가지고 우리 삶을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어떤 고민들을 우리가 많이 해나가야 되겠죠. 저는 그림을 잘 그리지 못하지만 그걸 이렇게 디자인한다고 그래요. 만들어간다. 그죠? 그리고 또 그림을 그려간다. 저는 이제 우리가 도화지에 그리는 그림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우리 삶의 그림을 어떻게 그려갈 것인가, 어떻게 만들어갈 것인가, 그건 내 고난이잖아요. 내 고난이에요. 지치고 힘들 때, 그리고 마음이 무너질 때, 영적으로 소진이 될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기도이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그 순간에 우리가 내 안에 받아들이는 거예요. 왜 지쳐요, 여러분들? 왜 소진이 되죠? 영혼의 빈곤함을 느낄 때가 너무나 많잖아요. 공허하고. 제가 나이 먹고 철이 들어서 그런지 몰라도 책을 많이 읽어요. 옛날에는 젊은 우리 신부님들, 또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젊을 때는 너무나 이렇게 즐길 거리들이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삶에 대해서 깊게 고민을 하지 않는 것 같아요. 젊은 사람들은. 일반화될 수는 없지만 대부분이 그렇다는 거예요. 어, 대부분이 그런 것 같아요. 특별히 죽음에 대해서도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요. 젊은 나이 때는 뭐 죽음에 대해 생각을 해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하느님의 부르심을 받으면 그냥 아, 돌아가셨나 보다. 하느님께서 불러주셨나 보다. 기도해드려야지. 그러니까 미사 봉헌해야지. 예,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특별하게 많은 어떤 민감하게 공감을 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저도 그래요. 저도 그래요. 제가 본당 신부였을 때 이제 젊은 나이 때 삼십 대 때 장례 미사를 할 때나 또 상가집에 조문을 가서 조문을 할 때나 막 이렇게 슬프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제여서 슬프지 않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공감이 안 돼서 그런 거예요. 물론 이제 그분들과 관계가 깊지 않아서 그럴 수도 있죠. 그러니까 누군가 이렇게 아파하면 그 사람과 관계가 깊을수록 그 아픔이 나에게 전달되는 거잖아요. 부모 자식 간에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 자녀가 약간만 어려워도 막 가슴이 무너지잖아요. 깊게 연결돼 있기 때문에. 깊게 연결돼 있기 때문에 우리 가족들의 슬픔은 굉장히 이렇게 큰 슬픔으로 나에게도 다가오잖아요. 그리고 나와 친한 관계에 있는 사람들, 친밀한 관계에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의 어려움 또한 나에게 더 깊게 느껴지죠. 그 어려움 때문에 힘들어하는 그 여러 가지 부대낌이 또 나에게도 이렇게 느껴지잖아요. 전혀 이제 관계가 없기 때문에, 또 아니면 그런 그 상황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에, 그분들이 느끼는 상실감들을 어, 제가 이렇게 잘 느끼지 못했던 거죠. 많은 분들이 그래요. 근데 우리는 하느님으로 연결돼 있잖아요. 하느님의 자녀들이잖아요. 형제, 자매 여러분 하잖아요. 그리고 우리는 하느님 안에 산 가족이잖아요. 근데 이제 그거를 내가 자각하고 있다고 한다면, 그러니까 깊게 깨닫는 거잖아요, 자각은. 그죠? 그런 어떤 이 깨달음, 내가 느끼는 거예요, 느끼는 거, 느끼는 부분이에요. 그러면은 그게 이제 공감 능력이 더 커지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전혀 관계가 없는 게 아니라 하느님의 영으로서 우리는 형제자매가 되는 거예요. 하느님께서 당신의 영을 우리에게 불어넣어 주셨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느님의 영이 우리에게 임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느님의 자녀로서 형제 자매로서 연결되어 있는 거죠. 그걸 느끼지 못하면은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 느끼지 못한다는 것은 내 안에 하느님의 영이 우리에게 임하셨는데, 하느님의 영이 이렇게 오셨는데, 말씀으로 오시고 성체로 우리에게 오셨는데, 내 마음과 영 안에 온전하게 하느님의 그 영으로 가득 들어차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하느님의 영이, 하느님께서 온전하게 내 안에 내 주님으로서 자리하고 계시지 않는 거예요. 그렇다고 하느님이 나에게 임하시지 않았는가? 그건 아니죠. 내가 주님으로서 온전하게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받아들이지 않았다. 그러면은 나는 도대체 내 마음과 영 안에는 뭐가 가득 차 있는가? 다른 것들이 가득 차 있는가? 다른 것들이. 다른 것들이. 응? 응? 다른 것들로 이렇게 만족을 누리고, 다른 것들로 기쁨을 누리고, 다른 것들로 위로를 받고, 다른 것들로 이렇게 힘을 얻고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한 것들이 내 주인이 되는, 주인이 되는 거, 주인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안에 가득 찬 것들이 나를 지배하게 되는 거예요. 지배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나이를 먹다 보면 하나님께로 갈 날이 이제 점점 가까워지잖아요. 그게 이제 저는 이제 한 오십부터 이렇게 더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삼십 대 다르고 사십 대 다르고 오십 대 다르고 육십 대는 이제 안 돼봤지만 곧 육십 대가 <laughs> 되겠지만 더 다를 것 같아요. 사람마다 다 그런 건 아니죠. 칠십 대 이렇게 다르고, 그죠? 근데 이제 나이를 먹어도 철딱서니 없이 정말 그냥 이렇게 그렇게 욕망대로 십 대, 이십 대처럼 성장이 안 돼. 성장이 안 된다는 거는 그러니까 내 몸이 성장이 안 된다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마음과 영은 오직 하느님을 통해서만 성장이 될 수가 있어요. 성장된다는 거는 새로운 변화예요. 변화. 변화예요. 변화. 여러분들 이제 매미가 다 매미 소리 안 들리죠? 요즘 매미 소리가 안 들려요? 매미가 성장이 안 되면 그냥 땅속에 묻혀 있겠죠. 땅에서 기어 나오질 못해요. 어떤 벌레가 성장이 안 되면 탈피를 하지 못하잖아요. 그러면 날아다니는 매미도 되지 못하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나비도 되지 못하고 다 그래요. 그냥 애벌레 이렇게 멈춰 있는 거예요. 애벌레. 어? 굼벵이, 굼벵이, 굼벵이. 그러니까 굼벵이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굼벵이로서 이렇게 생을 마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어떤 영은 세상적인 것들을 많이 우리 안에 담는다고 해서 그렇게 영이 성장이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내 주님으로 이렇게 내가 거룩하게 모시는 어, 성체, 성체. 내 안이 성전이 되는 거야. 내 마음과 영이, 영이. 육이 아니에요. 육이 아니에요. 내 안은 내 몸에 내 뱃속이 아니는 거야. 내 영, 영이 하느님으로, 하느님의 말씀으로 성체로 모셔진다는 거. 거기 안에 감실이 된다는 거. 그러면은 이제 내 영이 새롭게 거듭나는 거예요. 하느님의 사람으로. 세상의 편에 있다가 하느님의 편이 되는 거예요. 세상에 발을 담그고 있다가 하느님께 발을 담그고 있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걸, 걸터서 걸쳐서 있는 게 아니죠. 그러면 사람은 달라져요. 달라져요. 얼마나 달라지겠습니까? 거듭나죠. 모든 게 달라져요. 모든 게. 어. 이게 이렇게 달라진다, 달라진다고요. 어. 이게, 이게 세상 것들로 가득 찬 사람들은 달라지지, 아무리 기도해도 이렇게 달라지지 않아요. 나이 먹어도 달라지지 않아요. 예수님 오늘 그 말씀을 이렇게 예, 하시는 것 같아요. 어? 하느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아직도 이게 이제 베엘제불 마귀는 맘몬, 어, 세상적인 것들, 그러니까 하느님 반대편에 있는 것들, 어? 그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데는 필요하지만 그게 이제 내 주인은 아니잖아요. 내 전부가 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러잖아요. 내 편에 서라고, 내 편에 서라고. 그러니까 내 편에 서지 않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라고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그게 이거 무슨 말씀일까요? 내가 이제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뭐로부터 위로를 받는가? 아, 미사를 봉헌할 때, 찬양을 할 때, 성체를 모실 때, 말씀을 듣고 말씀을 모실 때, 우리가 성전 안에 함께 모여서 기도할 때, 아, 이제 살 것 같다. 위로를 받는다. 그리고 살아갈 힘을 얻는 거예요. 어? 하느님 안에서, 하느님 안에서. 그러니까 하느님을 통해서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 살아가는 겁니다. 예수님을 통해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야지 우리가 정말 잘 사는 거, 이렇게 풍요롭게 사는 거예요. 사는 것처럼 사는 거예요.
짧고 굵게 사는 것도 좋지만 정말 이렇게 굵게 길게 여러분들이 <laughs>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구십구 살까지 구십, 어, 건강하게 건강하게 기쁘게 하나님의 말씀을 또 이렇게 내가 어, 받아 모시고 그 말씀에 따라서 아니에요 해도 여러분들 당장 가라고 그러면 안 가실 거예요. 죽으면. <laughs> 어르신들 거짓말이 있잖아요. 아유 빨리 죽고 싶다. 그 거짓말이에요. 거짓말다. 어? 어, 그러면은 어, 기왕 오래 사는 거 사는 것처럼 몸도 육체적인 어떤 이 예, 건강도 중요하지만 마음과 영적인 그런 건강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정말 찬양하고 또 말씀에 따라서 아, 우리 어르신 저분 보면 하느님을 느끼고 어? 또 이렇게 우리 할머니 보면 우리 또 할아버지 보면 정말 예수님이고 어? 그리고 또 오랜 동안 그렇게 기도하시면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면 좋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그 기도를 통해서 우리 자녀들은 어, 정말 이렇게 든든하게 그 기도에 대한 어떤 덕 때문에 또 하느님의 은총으로 삶을 살아갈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런 어떤 은혜로운 예수님 편에 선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